시노펙스 소식입니다. 필터 및 소재 전문 기업 시노펙스가 ENVEX 이공이오에 참여하여 물 환경 및 탄소 중립과 관련된 다양한 필터 솔루션을 선보입니다. ENVEX 이공이오는 한국환경보전원과 한국수자원공사, 한국환경공단, 한국환경산업기술원 등이 주최하며 환경부와 산업통상자원부, 국토교통부, 중소벤처기업부 등이 후원하는 환경에너지 관련 국내 최대 규모의 행사인데요. 올해로 사십육 회를 맞이하는 이번 전시회는 열세 개 국가에서 이백육십 개 기업이 참여하여 제품 전시와 함께 수출 상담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노펙스는 이번 행사에 pvdf membrane 필터 및 FinalUF 필터, 기체 분리막 등 자체 기술로 개발된 첨단 필터와 소재를 전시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pvdf membrane 필터는 가압식과 침지식 두 가지 공법의 제품을 모두 전시하고 있으며 하폐수 처리 및 재이용과 디스플레이 산업용 폐수 처리, 해수담수화 시설에 공급하는 제품 등 사용처에 따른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FinalUF 필터는 식음료 및 산업용으로 주로 사용되며 십 나노에서 사십 나노급 첨단 기술을 적용하여 액체 원료를 분리 정제 여과하는 고성능 제품입니다. 특히 시노펙스는 탄소 중립과 관련하여 수소 정제용 membrane 및 산소 발생용 membrane, 이산화탄소 포집용 membrane을 적용한 기체 분리막 제품도 함께 선보이고 있습니다. 시노펙스 막여과 사업그룹 이건기 그룹장은 기후 위기는 더 이상 미래 이야기가 아니며 산업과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좌우하는 핵심 요인이다라고 말하고, 시노펙스의 membrane 필터 기술은 탄소 중립과 자원순환, 생태 복원에 필요한 친환경 기술로 이번 전시회를 통해 물과 공기를 지키는 다양한 필터 솔루션을 적극적으로 마케팅할 계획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외에도 시노펙스는 첨단 반도체 산업의 고성능 필터 기술을 가정용 제품에 적용한 시노텍스 정수기와 샤워기도 함께 전시하고 있으며, 시노펙스 전시 부스를 방문한 고객을 대상으로 전시회 기간 동안 특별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노펙스에 대한 더욱 다양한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